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배시원TV의 배성우입니다. 자, 근데 저희 이제 제주도에 끝났거든요. 네, 제주도에 끝났거든요. 아, 근데 저희 학원 가야, 근데 방학이 무슨 뜻인지 알아요? 방귀 끼면서 학원 가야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학원만 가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네, 공항이에요, 공항. 아, 근데 여러분들 저희만 안 보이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뿅!
뚱. 네. 네. 기영을 사람 때문에 지금 소리가 안 들려요, 지금. 저희는 지금 아빠랑 은우랑 현우랑 저랑 엄마랑 현우 같이 끝나고 있습니다.
네, 끝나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 이제 저희는 지금 어디, 그냥 여기 상담실 있죠?
상담실 거기로 갈 거예요. 여기 있죠? 상담실? 상담실 있죠? 상담실 있어요. 여기에서 뭐 캐리어를 뭐 하는 것 같아요. 여기에 보이세요?
저만 보이는 건가?
여기에 뭐 저기 끝에 보면 뭐 휴식하는 데 있어요. 자, 저희들 바로 여기거든요. 저는 이제 저희는
현우야, 배현우.
사람이 많아가지고 지금
사람이 많아가지고 지금 저희는 지금 소리가 안 들려요. 일단 검사 받고 올게요.
That's later. 1,000 later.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들 끝나지가 않아요. 지금 상담이. 자, 다시 또 보여드릴게요. 1,000 later.
자, 여러분들 이제 드디어 상담이 끝났습니다. 자, 저희 이제 뭐 할 거냐면요. 이제 비행기 타야 되거든요. 비행기는 1시 40분이에요. 엄마, 비행기 몇 시야?
어?
비행기 몇 시지?
1시 40분.
아, 오늘 1시 40분이래요. 1시 40분이면 지금 몇 분이죠? 지금은 아직 오전 11시 50분이에요. 엄마, 지금 오전 11시 50분이 맞지? 그냥 오전 11시 50분이에요. 네, 기다리기가 힘드네요. 저는 기다리기가 자, 여러분들, 저희는 이제 기다리면서 게임을 할 거예요. 기다리면서 게임을 할 거거든요. 여기에서 여기에 뭐가 있니? 재밌는 게 있는 거야. 재밌는 게 있는 거야. 저는 좀 기다리겠습니다.
뿅. Oh, that's later.
자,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지금 저희 지금 30분 탑승인데요. 저희 30, 저 그 여행 지금 1시 30분에 오겠습니다.
뿅.
자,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저 여러분들 비행기를 깜빡해가지고 비행기가 끝났거든요. 저는 지금 대한민국 제주도에 있지 않고 대한민국에 있어요. 일단 여기에서 마쳤고요. 자, 그러면.
안녕.